이제 그런 게 있더라고요. 요게 청청이니까 아이고 부끄러워 하는 고객님들도 있는데, 저도 청청을 그닥 아무리 유행이 청청하다 해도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닌데, 요 청지는 보시면 일반 청청 땡땡한 원단이 아니에요. 그래서 후들후들하고 진짜 보들보들해요. 착용감이 정말 부드럽거든요. 그래서 요렇게 입는데 이게 약간 너무 캐주얼한 느낌은 확실히 맞죠. 캐주얼한 느낌 나는데 세미로까지도 갈 수 있는 원단에서 주는 느낌이 후들후들하기 때문에 좋고, 얘는 제가 매장에서 판매를, 그러니까 얘만 또 별도 판매를 자꾸 언니 하면 안 돼. 그냥 청바지 입으시면 너무 편하거든요. 청이 갖고 있는 게 많아서 굳이 세트 안 해도 된다 하는 케이스는 요것만 별도 구매해서 따로 입으셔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정말 후드를 아니면 시원한 한여름에 요거 진짜 린넨 바지보다 오히려 제가 볼 때 이게 보다 더 소프트한 팬츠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요렇게 세트 입든지 따로 입든지, 그리고 저는 이렇게 찔러서 셋업으로 보여드리잖아요. 점프슈트처럼 그런 착시 현상 일으키도 그렇게 입으셔도 되지만 안에 티 같은 거 입고 열고 top을 입고 이렇게 걸치는 개념으로 입으셔도 되게 예뻐요. 그래서 여기 사이즈도 자연스럽게 체형 커버 치면서 여름에 가볍고 편하게 이게 딱 좋은 기장이고요. 앞전에 보여드렸던 요 청반팔 자켓도 원단 힘이 보들보들해요. 보들보들하고 한데 얘가 확실히 더 얇고요. 이게 앞에 거는 자켓 같은 느낌이 힘이 있으면서 약간 벨벳의 힘이 있으면서 부드러운데도 힘 있는 원단이라고 치면, 얘는 정말 누가 봐도 이게 뭐야, 린넨인가 할 정도로 야들야들하게 훨씬 더 겹이 얇아요. 그래서 요렇게 세트, 요렇게 세트, 뭐 요런 식으로 코디 해놓으시면 활용하시기가 굉장히 좋지 않나. 요런 식으로 찔러갖고 입으시면 여름에 어디 놀러 가실 때, 뭐 여행 가실 때, 평상시 출근할 때도 청마 허락되는 해삼에 오케이, 요렇게 딱 세트만 입어도 너무 막 입은 것 같지 않고 요래갖고 구두만 딱 운동화 신으시면 캐주얼, 구두 여름에 이렇게 탁 신고 그렇게 다니면은 훨씬 발랄하게 이쁘지 않나.